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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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.
충격 화살이다.
파, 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해버렸어.
씨발 뭔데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시야 확보 중.
야 존나 잘해 쟤.
적을 발견했다.
개빡고수야?
내 건웅이가 더 잘해.
개빡고.
저거 어떻게 걸린 거냐 방금?
나 총 사주는 거야?
지역 시야 확보.
오우, oh my.
아이 씨발.
끝이다.
시작했어야 되는데.
충격 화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우.
포탑 개싫어.
아, 씨, 왔어?
섹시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열.
열.
이게 미쳐버린 거냐고.
아.
지역 시야 확보.
여기서 봐라.
찾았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뭐야? 걸어왔는데 게임이 끝나 있잖아.
피카부.
왜 걸어와?
야부. 뛰어왔는데?
괜찮아, 괜찮아.
존나 느긋하네. 야, 군대였으면 대처 맞았다. 알지?
드론 출격.
이네. 야, 너 존나 위험하게 보이냐, 건웅아. <laughs>
음.
내가 바로 사냥꾼이다.
나이스!
새 처치.
근데 뭐냐고.
뭐냐고.
지역 시야 확보. 장난 끝이야.
저 부러졌어.
넌 죽었어.
<laughs> 위바 같죠? 써?
한규야? 안 쏘니? <laughs>
오는데 안 맞은 거야.
충격 화살.
올 김지원!
충격 화살이다.
가비. 침착하지. 앉아서 쏘.
아 씨발.
가볼까?
좋았죠.
하, 도망치는 게 좋을걸?
도망 안 쳐도 되고.
시야 확보 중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얘 답인데?
잠재웠다.
따버리면 되지. 맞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세 번째다.
미쳤다. 정신병자인가 봐.
<laughs> 벽 뒤로 살리까지 보고.
30초 남았습니다.
애답이네. 바꿨네.
지역시야 확보.
아유.
아,
와, 미쳤다, 건웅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아, 너 기다리면 되니? 아, 안 나온다.
응. 어.
You are not alone.
치야, 넌 죽었어.
어이구.
나이스.
제거했다.
어이구, 이 위에 있네.
죽었죠? 왜?
네, 죽었지.
니가
Heal heal 세이지 heal.
아니, 힐 9초, 8초, 5, 4, 3, 2, 1.
지역시야 확보. 날아볼까?
치유해줄게.
내가 바로 사냥꾼이다.
30초 남았습니다.
뭐야, 나는 왜 맞아? 야, 이거 아군도 맞아?
응.
충격 화살.
나이스.
새 처치.
헤븐이었던 것 같은데.
Heal해야 된다. 아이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10초 남았습니다.
뭐지?
뭐지? 대전의
어? 야, 잠만.
고맙다.
명예는 뭐지?
야, 건우 이거 봐봐. 이한규.
오, 어떻게 그랬노?
<laughs> 반응 봐. <laughs> 개빨라.
뭐 어때? 나도 보여주면 안 돼?
어, 못하냐?
적 발견.
기억자. 뺑 있니?
얍.
아, 야, 여기, 어디야?
무력화 완료.
어디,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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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,
지역시야 확보. 찾았다.
2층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정확하지. 평온을.
아, 똥땡아.
아, 왜 부르냐고.
아이씨, 이거 말,
왜 불러?
에이. 야,
처치. 시야 확보 중.
야.
그래, 죽을까.
내가 바로 사냥꾼이다.
이 새끼 없으면서 있는 척 하는 거야?
야, 어우, 깜짝이야. 롱, B, 롱.
충격 화살이다.
왼,
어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드론 출격.
야, 윈도우.
내가 잡으면.
충격 화살.
야야, 가지마. 올라가지마.
대가리 갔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130. 아, 힐하잖아. 클래식 보여줘. 아, 클래식 아니구나.
씨발 농락 족발이.
아, 왜 이래, 야.
잠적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뭐야, 스파이크 있잖아.
한 명 남았다. 끝났다 이거.
지역시야 확보. 충격 화살이다. 충격 화살. 드론 간다. 여기야.
램프.
칼 들고 뛰어. 아!
공격팀 승리.
오씨, 존나 예의바르.
적 발견.
폭탄 로봇 출동!
적 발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게 다인가 봐.
창에 둘 더 있어.
여기야.
창에 하나 들어와 있고. 창에 둘.
여기야.
피닉스랑 소바 저기.
파티를 열어볼까? 빵!
더 들어올 거야? 핑스 궁 있어.
스파이크 발견. 폭탄 로봇 출동!
장난 끝이야. 넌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벌써 그쪽.
여기야. 저리 꺼져.
30초 남았습니다.
폭탄, 폭탄 받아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창 안.
역시 대어는 막판에 낚인다니까.
안에 답 있어. 안에 답 있어. 창 안.
오멘 제거 완료.
미드 많다.
안녕. 적 다시 파티를 열어볼까?
내가
충전이 필요해.
도망칠 곳은 없다.
어디 텔 타고 사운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,
무결점 플레이.
로봇 출동! 아프겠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긴장 풀라니까. 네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.
공수 교대.
재장전 중. <laughs> 내가 리드할게.
음.
나와야지.
공격팀 승리.
그래, 이거지.